오늘은 저희가 입찰을 들어갔는데 아쉽게도 폐차란 물건을 한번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. 자, 여기가 저희가 보니까 공공재개발 구역으로 지정이 되어서 중화 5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현재 이 물건을 입찰하기 전에 여기가 재개발을 하고 있구나 라는 사실을 알고 준비를 해서 입찰을 들어간 물건입니다. 5층이라는 거, 그리고 여기 엘리베이터가 없죠.
없어요. 네, 네.
아쉽게도. 그리고 전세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게 단점입니다. 단점이에요. 5층이라서 좀 걸어서 올라가기가 불편하겠죠. 그런 단점이 있는 물건인데 그래도 여기서 뭘 하고 있다?
재개발하고?
재개발, 공공재개발을 하고 있다.
네.
보증금액이 적기 때문에 입찰 금액보다 그래서 크게 문제가 없는 물건입니다. 권리상으로. 자, 여기는 재개발을 하고 있다 그랬으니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?
아파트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.
그렇죠.
권.
입주권. 입주권이 승계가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는지. 우리가 항상 여기 조합이 설립되면 뭘 알아봐야 된다고요?
다물.
이 지금 경매 나온 사람의 물건이 이 구역 내에 이거 하나만 있는지 여러 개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된다. 이 얘기잖아요.
네네.
근데 이 물건은 안 해도 됩니다.
네.
왜? 여기 보시면 중화 5구역 내 주택 소유 시 조합원의 자격 및 지위를 가지게 된다고 누가 얘기해 줬어요?
구청에서요.
중랑구청에서 얘기했기 때문에 이 물건은 낙찰받으면 조합원의 지위가 승계되는 물건입니다.
승계된다.